자, 여러분들 이번에 에메랄디아 오 단계 체험할 직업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달 밸런스 패치 이후에 소디언인데요. 이번 밸런스 패치로 딱히 소디언 바뀐 거 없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뭐 좀 보여드리려고 녹화하는 게 커요. 그게 뭐냐면 가에보르그를 사용하는 소디언이요. 가에보르그를 사용하는 소디언은 스타일이 다릅니다. 근데 문제가 뭔 줄 알아요? 안 쓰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예. 특히나 소디언 가지고 밸런스 무공을 누가 하냐? 밸런스 금마라 극금마라 하지. 그래서 이거 딜 더 안 나올 겁니다. 참고로 제 기준에서도 가에보르그 딜이요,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가에보르그가 나중에 살아난다면 어떤 식으로 굴러갈지 좀 보는 식으로 굴릴 겁니다. 시작하자. 가에보르그가 지금 그렇게까지 센 스킬이 아니야. 오히려 좀 애매하다 보니까 안 배우지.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, 가에보르그가 살아난다면 이 친구 타격시 쿨감 의존도라든지 보스 관련해가지고 좀 딜 떨어지는 거라든지 이런 거 저런 게 사라질 텐데 지금은 그딴 거 없습니다. 여전히 인도 속도 빠를수록 직업 효율 떨어지는 거 여전하고요. 보스 상대로 잠옷보다 딜량 떨어지는 거 어쩔 수 없는 거 똑같아. 타격시 쿨감 의존도가 여전히 좀 그래가지고. 아, 이전보다는 많이 감소되긴 했어요. 왜냐하면 일 차 각성 때랑 다르게 이 차 각성 때는 라이트닝 각성 덕분에 딜의 빈틈이 좀 메꿔졌잖아. 그렇다고 인피 아슈캐논 위주로 사용하는 게 약하지 않은, 아니, 강하지 않은 건 아니죠. 어, 쿨감 돼가지고 라이트닝, 인피 아슈캐논, 라이트닝, 인피 아슈캐논, 이거 대박. 딜이 어마무시해. 그러면서 직타용 스킬들은 여전히 딜 메가리가 없고. 그래가지고 가에보르그 딜이 세져야 된다 그거예요. 뭐 미스텔테인은 쿨 돌리기용이라 그럴 수 있다만 가에보르그는 그거 아니면 포지션이 없잖아. 뭐 라이즈비는 피격 판정 이동 겸 딜이라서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더 세요. 라, 어. 왜냐? 방어구에 스킬랩 박을 수 있잖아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가에보르그 쓰면 중간중간 거리 벌려가지고 딜하기 좋아요. 근데 이러면 단점이 뭐가 또 보여요? 설치기 쿨이 돼 있는데 설치기를 안 쓰고 가에보르그를 써야죠. 다른 직업들은 이럴 때 설치기를 좀 늦게 쓰거나 그래요. 왜? 가, 어, 그런 가에보르그가 딜이 세다면 그게 딜링기고 그게 더 딜이 잘 나오는 거 아니까. 그거 쓴 다음에 설치기 쓰는 거지. 그리고 소디언은 딜 로스가 날 수도 있어. 이런 식으로 하면 공격 범위 평준화가 안 돼 있거든. 그게 또 문제예요.
근데 확실히 섞어 쓰는 건 문제 없죠? 가에보르그 전용 스타일이 좀 있어가지고. 아, 그리고 소디언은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밸런스 금마나 그 극금마 직업이에요. 그래가지고요, 저희가 밸런스 무공틀이라서 다른 직업들보다는 속도가 잘 안 나올 겁니다. 게다가 이 친구가 백 어택 효율이 낮아요. 근데 나는 백 어택까지 올렸잖아. 그래가지고 속도가 잘 안 나올 텐데, 그래도 소디언은 원래부터 던전 속도가 느릴수록 유리한 직업이다 라고만 알아둬요. 그래가지고 진짜 던전 속도 많이 느리면 이 티어까지도 올라가고 그런데, 이런 상황에선 절대 못해요. 이 티어. 내려와. 음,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그 내가 이미 소디언으로 한 판 돌아봤거든? 정상 클리어 타임 이십육 분대라는 게 보였어. 그 한 판 돌아보니까. 근데 왜 이번 판 이십팔 분 이십구 분 나올 것 같냐? <laughs> 아, 참고로 가에보르그 배우려고 딜 떨구지 않았습니다. 그 있잖아. 그 스턴 저항, 혼란 저항 이런 거. 이런 거랑 댕감 일 퍼 떨궜거든. 근데도 이렇다. 난 가에보르그 공격, 공격 개수가 한 삼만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어. 그럼 무조건 쓰는데. 아니면 사출기가 추가되던. 가장 안전한 건 사출기가 추가되는 거지. 극근마 하신 분들이 그나마 덜 손해보잖아. 얼라리?
아, 그리고 얘 너프 먹은 게 있다. 맞아. 이문기가요, 얘들 의도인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피해복이 됐거든요? 근데 이제는 피해복 안 돼요. 이거는 버그라면 의도치 않았다면 롤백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편한 거였는데 피해복 되는 거. 아니면 다른 직업도 이민기 썼을 때 피해복 되면 좋겠다. 근데 확실히 원거리 스타일 많이 쓰니까 미스텔테인에 손이 자연스럽게 가긴 하네. 근데 미스텔테인 쓰는 것도 내가 밸런스 무공이라 가지고 효율이 좋아야 할 텐데. <laughs> 아, 이게 설치기가 더 세! 미스텔테인보다. 이러니까 다들 금마 올리지, 소디언 가지고. 크, 소디언의 마트다. 참 마트 딜 잘 나와. 음, 근데 처음 이 차 각성 생겼을 때는 소디언의 단점이 너무 크게 커버돼가지고 성능 많이 올랐는데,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문제가 남아있는 거라는 거는 그때는 몰랐지. 그 정도로 단점 커버 많이 된, 많이 좀 됐던 게 영향이 컸거든. 오우, 큰일 날 뻔. 여기까지 팔 분 이십이 초. 전판보다 느리네. 아, 참고로 전판 컨트롤 실수 많이 했습니다. 음, 오랜만에 소디언 해가지고. 근데 이게 더 느려. <laughs> 가에보르그 썼다고.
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가에보르그 쓴 게 생존은 더 좋긴 하다. 소디언 자체가 원래부터 생존 좋은데 얘가 원거리 스타일 쓰긴 어려운 직업이거든? 근데 가에보르그 섞으니까 원거리 스타일도 어느 정도 전환이 돼가지고 그로 인한 생존 증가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건부 생존 관련해가지고 이제 조건부, 아 조건부 국박 직업인 거 관련해가지고 더 이상 조건부가 아니게 되는 게 바로 가에보르그 기용이라는 거야. 가에보르그를 기용하면 조건부가 사라지거든. 원거리에서 뭐가 안 되는 게 없어지니까. 진짜 저거 딜만 어떻게 좀 했으면. 그런 단점도 사라지네. 아, 가에보르그 공격범위 깁니다. 진짜 길어요. 이거 피해질걸? 음, 피해지네. 이건 안 피해지지. 음, 전판에 분명히 여김에 클리어까지 십 분 정도 나오지 않았나요? 아! 실수. 이 친구 경직탈출 경직매력 덕지덕지 있어가지고 방금 그럴 때 발칸 같은 거 썼으면 살았는데. 아, 그냥 꾹 누르고 있을 걸 그랬나? 아무튼 어이없게 일 데스. 일로와. 아, 참고로 라이트닝도 공격범위 꽤나 길어요. 사출기 공격범위는 잘 모르겠다. 다음에 어, 확실히 이런 식으로 잡으니까 너무 라이키리를 안 쓰게 된다. 이건 이거대로 딜로 쓰겠지? 그래도 잘하면 전판보다 잡무 속도 빠를 수도 있겠다. 왜냐면 전판에 생, 성물 제대로 못 썼거든. 성물 제대로 못 썼고 생존 실수 많이 했잖아. 공격 방해가 긴 소디언 해야겠지? 아, 근데 소디언 성능 자체는 괜찮아요. 인도 속도가 느릴수록 난 이 티어에 가깝다, 이 티어가 된다 라고 말하고, 인도 속도가 빠를수록 삼 티어에 가깝다, 삼 티어가 된다 라고 말하거든. 아, 삼 티어가 안 좋은 게 아니야. 대다수의 직업이 있는 티어예요. 그리고 생존 자체는 국밥이잖아요. 음, 확실히 가이보르그 연계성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딜 손해가 계속 보여. 아마 여기에 소디언 전문 유저 있으면 계속 보일 거예요. 딜 손해 나는 거. 아니, 내가 소디언 전문 유저가 아닌데도 계속 보여. 이 정도면 말 다 했지 뭐. 이 딜 손해를 감수하고도 쓸만한 강력한 스킬이 되면 참 좋은데 말이지. 가자. 근데 확실히 근거리에서 가이보르그 쓸 때 그냥 스턴 대충 갈기고 써도 돼가지고 좀 편하긴 하네. 아, 공중공 말고는 다 스턴 잘 걸리는데 라이키리가 스턴 걸기 진짜 좋은 스킬이거든. 그래서 그래요.
어, 공중무비 있을 때 확실히 좀 근거리에서 가이보르그 쓰니까 위험하죠? 근데 가이보르그가 댕감이 높아요. 그래가지고 죽진 않았습니다. 이게 스킬 레벨당 댕감 이 퍼센트였나 그럴걸? 삼 퍼센트였나? 암튼 꽤나 됨. 아니다, 기본 이십 퍼센트였나? 아, 갑자기 헷갈리네. 자, 안전하게 잡기. 공중무비 아파용. 가자. 이거 십구 분 때 나오면 실수 많이 한 전판이랑 똑같이 나오는 거다. 소디언 분들은 이거 보고 더 깨달았을 거야. 밸런스 무공이라도 가에보르그는 개별로다. 딜 상향이 필요하다. 나 왜 성물 안 쓰고 있냐? 근데 가에보르그 합류하니까 진짜 시식이 죽이긴 한다. 계속 속박 들어가고 계속 스턴 들어가고. 근데 의미가 없다는 게 문제지. 그래서 소디언 분들 근거리에 생존 안 나와요? 어, 겁나 잘 나오지? 근거리에서 죽는다? 니 잘못 소리 나오죠? 바로. 참 아쉽다, 아쉬워 가에보르그. 가자.
한 마리 안 데려왔지? 여기에서 한 마리 데려오면 돼요. 응? 한 마리가 아닌데? 한 마리 같은 세 마리? 가자. 아, 참고로 소디언 보스맵에서 특히나 중보 있을 때 힘들어요. 근데 가일보르그 기용하면 그나마 좀 완화가 되는 면이 있을걸? 일단 이건 이론이야. 다음에 가봐야 알아. 대물량 상대. 진짜 가일보르그 연계가 별로가 아닌 건 아닌데 굳이 이럴 필요가 없고 딜이 별로다. 아, 이게 너무 발목 잡는다. 그러니까 아까부터 반복해서 계속 말하지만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에 대한 근거로 딜을 좀 줬으면 사측을 추가든지 뭐든지. 제발 가일보르그 개선 좀. 야, 이거 전판보다 느린 거 맞는데? 팩트인데? 이거 전판보다 느린디? 성물 두 개 누락했다가 실수 많이 해서 그때 칠 데스 했지 않았냐? 잠복 부활해서? 와이씨, 무섭네요. 예. 보스 가자. 마트! 일단 마트 즐겨. 아! 이거 빨리 썼어야 되는데. 이거 아니면 라이트닝 쓰면 저거 피해지거든. 내가 실수한 거야. 피할 수 있었어. 이렇게 피해져요. 이거 두 개 맞습니다. 아! 이거 뒤로 레전하면 사는데! 아! 판단이 늦었다!
소디언이 쉴드기가 라이킬이랑 인피밖에 없거든. 그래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. 고정딜 들어오는 패턴. 확실히 중보 상대하는 난이도가 내려오긴 했다. 가이보르그 쓰니까. 아, 근데 보스 잡는 속도가, 아, <laughs> 왜 죽으면서 하는 것보다 느리냐? 허허허허. 이제 오십 줄. 또 쓰레기 등장. 아, 그나저나 백 어택 효율 조금 올랐겠다. 일반 소디언보다. 그래도 직타 스킬 하나 늘었잖아. 설치기 스킬 비중 줄고. 근데 왜 더 느리냐? 아, 진짜. 아! <laughs> 뇌절! 잠깐만, 실수했다. 나 왜 라이킬이 안 쓰냐? 더블 뇌절 좋아요. 레전드 쿨이다. 초인. 놀라운 점, 보스배 생존 많이 증가됨. 힘든 부분 진짜 많이 사라졌다. 카이보르그 쓰니까. 어, 대신 뭐다? 인던 속도를 받쳐야 된다. 일, 이 분 느려져야 된다. <laughs> 아니다, 이, 삼 분이 맞냐?
아, 삼, 사 분이 맞겠다. 애초에 극근마 분들이잖아. 밸런스 근마나. 내가, 아, 뭐야, 야, 야, 갑자기 몸 때려 왜 때려. 내가 이상하게 무공 올린 세, 그 소디언인 거지. 응. 다른 분께는 삼, 사 분이 맞을 수도 있겠다, 확실히. 아니다, 근데 이 정도 속도, 이 정도 인동 속도라면 이, 삼 분이 맞는 것 같은데. 죽이고. 그나저나 라이트닝으로도 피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잠깐만, 혼란 걸렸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이거 잘하면 이십육 분 때 나올 수도 있겠는데? 아, 이게 생각보다 보스 딜 로스가 적어가지고 가능성 있겠다. 잡몹은 이게 더 느려지는 거 맞는데 보스는 아닌가 본데? 그러면? 딜 로스 감소로 인한 효과라고 봐야 되나? 그게 맞는 듯? 오, 이거는 수확이 있네요. 수확이 없진 않아. 물론 이십칠 분 때 나올 것 같지만 잡몹은 조지고 보스에선 그나마 괜찮다. 이게 결론이겠네, 그러면. 특히나 중보 나올 때 좀 부정 아낀 거란 시간 아낀 게 큰 듯? 근데 잠깐만, 이거 이십팔 분 나오는 거 아니지? 잠깐만. 아, 삼십 초 안에 두 줄 못 가진 않아. 그래 그래 그래.
아! 이걸 죽냐! 아무튼 요까지 이십칠 분 사십사 초 나왔네요.